십팔 세 연하 아내와 재혼의 행복한 신혼생활 중, 어, 이게 지금 얘기입니까?
어떻게 보면 제이의 신혼이라고 봐야 되죠.
몇 년 되셨어요, 재혼하신 지?
아는 건 한 삼 년 됐고, 결혼식은 아직 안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혼인신고한 건 만 이 년 됐습니다.
이 년.
진짜 신혼이시네요.
예.
어디서 만나셨어요?
어, 근데 제가 뭐, 대충 아시겠지만, 그, 제 처가 그, 고생만 하다 한 십오 년 동안 거의 반식물인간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아내라는 게 병원에 있던 어디에 가 있던 있다는 거하고 없는 거랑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
음. 아, 그, 그렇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술을 더 먹게 됐었어요. 그래서 이제 뭐, 골프 치르면 그 비틀비틀하고 뭐, 어느 미모의 아가씨가 그걸 들여다주고 그래요.
아.
음.
어, 예.
우리 아파트 꼭대기까지.
예.
그게 참 신통한 사람도 있구나. 그래서 언제든지 그래서 아이고 착하다 이렇게 봤는데, 알고 봤더니 그 지금 내 아내의 어머님이 마당놀이 일 회 때부터 삼십 년간 한 번도 안 빼놓고 나 본 거예요.
예, 예.
그러니까 왕팬이야.
아, 예.
예.
그래서 현재로 이제 그 우리 누님빨 되시는 이제 장모님이시지.
어, 얼마나 차이 나세요?
예.
뭐 일부러 뭐 물어보십니까? 뭐 대여섯 살 차이 나는데.
예.
아.
그런데 어느 날인가 이렇게 이제 둘이 이렇게 같이 앉아서 우연히 이제 얘기를 하게 됐는데, 그 이제 아파트 앞에서, 예, 윤 선생이 너무 고생하시는데 나랑 같이 사는 게 어떻겠느냐.
아파트 앞에서, 예.
그 여자가 본, 이렇게 하더라고. 그런데 그때 볼 때는 나이가 너무 저, 어려가지고, 그거 무슨 소리냐. 나이가 너무 어리다. 자기랑은. 그러면 내가 동네에서 맞아 죽을 수가 있다.
예.
주민등록증을 보여줘요. 보니까 쉬운이 넘었더라고요.
예.
그렇다면 그 당시는 내가 육십 대고 오십 대니까 그러면 가능하지 않느냐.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죠. 그러면 한 일 년간을 나를 새겨봐라. 새겨봐가지고 그런 대로 데리고 살만하면 오케이 하고, 그렇지 않으면 언제 모든 선택권은 내가 자기한테 주겠다.
예. 어.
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.
그러니까 상처하신 지 얼마 만에?
아.
그 햇수로는 삼 년이고 만 이 년 만에.
예.
아, 그러셨어요.
예. 예.